안녕하세요, 세원선인장입니다. 이번 상품은 제가 엑스플랜트에서 그 상품 등록을 해놨거든요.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하나 사진을 다 찍어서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했거든요. 저번에는 상품, 이게 유튜브에서는 상품 파는 게 한계가 있어서 그 쇼핑몰에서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전화 받고 이렇게 하나하나 따로 받으니까 그 판매가 좀 어려워서 이제부터는 저 엑스플랜트에서 제가 사진을 하나하나 다 찍었거든요. 한 상품당 한 네다섯 개씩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서 위아래 옆에 다 이렇게 다 찍었거든요. 요즘에는 이 백성이 가을에 꽃이 핍니다. 이게 한 십일월 달에 피거든요. 지금 벌써 꽃이 올라오는 애들은 올라와요. 이렇게. 얘는 약간 분홍 핑크 꽃 비슷하네요. 꽃대가 이렇게 옵니다. 이게 다 중품이거든요. 중품도 있고 작은 소품도 있고요. 오공입니다. 오공이 요것도 좀 있으면 꽃이 나오거든요. 얘, 얘도 십일월 달에 꽃이 핍니다. 뒤에 뭐 상아안하고 오백진옥 피코도 이제 좀 있으면 겨울, 겨울 되면 꽃이 피거든요. 오공이 꽃 보실 분들은 오공을 사시면 됩니다. 십일월 달이나 겨울에 아마 보실 수 있어요. 천왕하고 금양환 또 꽃이 나오거든요. 한 이월 달, 일월 달 아니면 이월 달인데 십이월 달에 나올 수 있고 그렇습니다. 옹환, 옹환 또 몇 개 없지만 올려놨거든요. 좀 색다른 것도 좀 올리, 올려놨고 능파도 올려놨고요. 여기 흰꽃 마밀라리아 요게 이쁩니다. 표두도 올려놨고 천평환, 황사랑도 올려놨고 오배사도 군생으로 된 것만 제가 선별했거든요. 여기 있는 거는 다 선별해서 올린 겁니다. 제가 뿌리 다 적응돼 있고 그런 것만 팔기 때문에 받아보시면 확실히 싱싱하실 거예요. 뿌리가 다 내리 적응돼 있는 상태라서 요대로 내년 봄까지 키우셔도 되고 그대로 키우셔도 됩니다. 두이안 작은 것도 준비했거든요. 의제옥 요거도 작은 것도 준비했습니다. 가격 차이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이게 크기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어요. 복래궁은 꽃이 이뻐서 이 꽃이 이쁘거든요. 작은 것들 구천 원짜리로 준비했습니다. 만월하고 설계환, 설계환 또 좀 있으면 꽃이 피거든요. 이렇게 군생으로 나온 거 이런 거는 오두 이런 것도 잘 없어요. 이렇게 씨앗으로 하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쌍두, 오백진옥 쌍두, 황홍옥도 겨울에 꽃이 나옵니다. 명석환 요거도 내년 봄인데 요거도 가시 부담 없고 소형종이라서 인기가 많거든요. 반야, 반야 구천 원. 이것도 한 오 년 이상 키운 겁니다. 사이즈도 괜찮아요. 좀 특이한 것도 다 제가 하나하나씩 선별해서 했기 때문에. 은호 중품입니다. 은호. 얘는 화분에 꽉 찼, 꽉 찼잖아요. 요거는 그대로 옮겨주시면, 큰 화분에 옮겨주시면 나중에 또 그 화분에 또 꽉 차거든요. 얘는 이렇게 자구를 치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월령안이고요. 변경입니다. 이제 변경이 이제 겨울 되면 이제 또 이렇게 무늬가 선명하게 들거든요. 무자 왕관용, 이건 한 몸인데 사두 이게 잘 없어요. 이게 한 몸이. 월궁전 군생입니다. 연수가 오래되면 군생이 됩니다. 치안간, 이건 중품인데 사이즈가 큰 거예요. 우리 구름, 구름 선인장 화자 있는 거 준비했거든요. 그때 요거, 요거는 시방이 작은 거, 이거는 앵두 모양으로 나오는 구름 선인장입니다. 구감남봉옥, 이건 실생이 아니고 이것만 유일하게 실생이 아니에요. 이거는 접목을 해서 제 뿌리 내린 거거든요. 크기가 확실히 크죠. 실생, 실생이 이 정도면 오래 키워야 되거든요. 이것도 중품 육두 저런 게 잘 안 나와요. 송화, 이것도 은호처럼 자구를 계속 치면서 성장하기 때문에 넓은, 넓은 화분으로 옮겨주시면 나중에 한 일 년만 키워도 이렇게 딱 화분에 꽉 차거든요. 오공이 털이 많죠. 이게 더 추워지면 더, 더 털이 더 많이, 많이 나올 수 있고, 요 안에 솜털도 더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 호두 종류, 아칸소데스 종류도 있고요. 중품이거든요.
반야중품 루티아 오공인데 이거는 한 몸입니다. 한 몸. 열, 한 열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잘 없어요. 이게 실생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천환, 이건 강자루처럼 보여도 강자루는 그 페로카투속은 아니고요. 반야중품, 천황중품, 그리고 에시노포슬로속들 진무옥이나 이런 거 이제 꽃이 이제 올라오거든요. 얘는 겨울에 항상 이뻐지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안 팔, 안 팔았잖아요. 이게 겨울 되면 이뻐지거든요. 이제 한창 이뻐질 때예요. 그리고 칠교주, 이것도 크기는 작아 보여도 오래된 겁니다. 흰 꽃이 피고 밤에 핍니다. 꽃이 꽃 필 능력은 돼요. 이것도 한 육, 칠 년 넘어야지 꽃이 피거든요. 그리고 무자금호, 단자금호가 아니고 무자금호예요. 이거는 가시가 단자보다, 단자금호보다 더 짧죠. 이것도 중품입니다. 이것도, 이것도 오래 키운 거예요. 아칸소데스 이런 거 호두 종류도 준비했습니다. 중품입니다. 변경, 추워지니까 이렇게 선명해지죠. 이건 춘내, 이것도 춘내 변경이랑 비슷한데 변경보다는 조금 무늬가 좀 덜한 건 있어요. 같이 보면 좀 차이가 좀 있죠. 요것도 십몇 년 넘게 키운 거라서 가시도 단단하고, 이런 선인장들은 오래오래 크기 때문에 무자금호랑 이런 거는 이백 년 이상 살기 때문에 변경도 그렇고요. 구름 선인장, 이건 춘내 중품임, 이건 중대품입니다. 이게는 크기가 중품인데도 같이 두면 좀 크죠. 그리고 화자가 적자운인데 하자가 생기고 있어요. 천환, 적자 천환. 이것도 앵명운인데 앵명운 중품이 인기 많아서 좀 몇 개 가져왔어요. 이제 여기서 한, 한 일, 이 년만 더 키우면 하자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몸체가 파래서 좀 확실히 차이 많이 나죠. 같이 두면은 확실히 몸체가 파란 것들이, 적어도 몸체 파란색, 몸체가 파란 용신목 철화입니다. 모양 이쁜 것만 골랐거든요. 이거는, 이것도 실생은 아니고요. 이거는 제 뿌리라서 뿌리는 완전히 내려놨어요. 춘내가 이 호두 이런 거 잘 안 나오거든요. 강자루들이 군생이 잘 안 돼요. 이게 이게 거의, 거의 다 한 몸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무자금호 좀 큰 거, 이 성장점이 넓죠. 금벽 중품, 금벽이 꽃이 이뻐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금관룡 요거 십육 년 넘게 키운 거라서 꽃 필 능력이 됩니다. 올해 꽃 폈거든요. 얘가 한 십육 년째 피더라고요. 이게 올해 처음 보네요. 진짜 이게 금관룡 꽃 보기 힘들어요. 이거 연수가 많이 오래돼야 돼요. 시중에 작은 거 있는데 저희 거는 이거 중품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금관룡이 막 잘 자라는 선인장은 아니라서 아칸소데스 이런 애들보다 좀 덜 자라거든요. 가시 숱 많죠. 가시 단단합니다. 작은 거 아니고 중품입니다. 이 정도면 큰 거예요. 가시 이쁘죠. 이런 것들은 그 가시 자리에서 계속 끈적한 거 나오기 때문에 한 번씩 그 가시 좀 닦아주시면 좋아요. 이것도 홍학한 군생, 이것도 꽃이 이쁜데 이쁘죠. 금관 대품. 확실히 요, 요런 것들은 오래되면은 이게 생장점이 넓으면 항상 이쁘더라고요. 연수가 오래돼야지 요런 거는 되거든요. 햇빛도 좋아야 되지만 어느 정도 연수가 받쳐줘야 돼. 이것도 중대품. 왕관용. 왕관용은 좀 있으면 꽃 보실 수 있어요. 꽃 필 능력 되거든요. 한 십 년 넘어서 꽃대 자리 다 있어요. 이게 한 이월 달쯤에 필 겁니다. 이게 강자루 중에서는 이게 찬바람 불 때 꽃이 나오더라고요. 저희 농장에서는 한 일월 달에서 이월 달 나오거든요. 아마 가정에서는 한 이, 삼월 달에 나올 거예요. 단자금호 중대품. 생장점 넓죠.
단자금호도 이렇게 무자금호랑 비교해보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단자금호인 줄 아는데 같이 보면은 차이 나죠. 요거는 가시습지아입니다. 요것도 저희가 씨앗을 외국에 사서 한 건데 그 시중에 있는 가시 없는 거랑 같은 종이긴 한데 이게 습지아가 이게 씨앗, 선인장 씨앗 중에서는 가장 크거든요. 그 시중에 있는 그 가시 없는 거랑 같은 속인데 좀 조금 다 달라요. 자생지가 틀, 틀린 건지. 홍응, 호리도카투스, 이게 무늬가 이쁘죠? 새까매서. 이것도 한 몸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태양, 피코철화. 아, 요것도 실생 아니고 이것도 뿌리 딱 내려놨거든요. 실생 아닙니다. 제 뿌리고. 적자금호, 복릉남봉호 작은 건데 요게 꽃이 좀 특이해요. 저게, 저거는 꽃대가 이뻐요. 꽃대가 선명하거든요. 멀리서 보면 네오포르테아 속은 아니고 네오치레니아인데 꽃대가 좀 네오포르테아랑 비슷하긴 한데 이게 다르더라고요. 꽃이 피는 것보다 꽃대가 선명해서 너무 이뻐요. 뭐 신선옥 이런 거, 예수옥 작은 것도 준비했거든요. 진노칼리시움 모양 특이하죠. 제가 다 이쁜 것만 선별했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뿌리, 뿌리를 확실히 내린 것만 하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문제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내년 봄까지 그대로 두셔도 충분합니다. 두위안 좀 큰 거, 이거는 좀 군생이거든요. 풍명한 또 요새 지금 겨울에 이뻐지거든요. 겨울, 겨울에 꽃 나오고 겨울에 이게 더 선명해져요. 이렇게 가시도 더 단단해지면서 빨개지면서.
거상한 군생 레코이, 레코이 가시 특이하죠. 니두란스, 좀 특이한 군생입니다. 거상한 종류인데, 예, 이상으로 상품 방송 마치겠습니다. 엑스플랜트에서 그 상품 보시고 구매하시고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